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153 클라이 영어학원의 김주환 원장입니다. 저는 이번부터 시리즈로 한 5회, 6회에 걸쳐서 각 학년별로 입시 영어의 체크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학원은 초등학교 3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수능을 끝내는 컨셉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너무 일찍 영어에 대해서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영어 유치원, 그 다음에 1학년, 2학년부터 시작하는 것도 다 좋겠지만 저는 가성비 있는 영어, 그 다음에 단축 영어, 즉 5년에서 7년으로 영어를 제한해서 수능을 끝내는 컨셉으로 가고 있거든요. 만약에 5학년이나 4학년이 6학년이 시작하였다면 5년 정도 목표를 잡고요. 그 다음에 3학년이 시작하였을 땐 가장 안정권으로 7년 정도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3학년부터 영어를 시작하는 게 좋은 점에 대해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 교육과정에서도 3학년부터 영어를 시키고 1학년, 2학년 때는 학교 적응, 그 다음에 국어학습에 대한 기본기, 이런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준비를 하고 거기에 인지능력이 기본 후에 영어를 배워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체크 포인트는 뭘까요? 네, 파닉스 문제 건드려야겠죠. 그리고 자, 단어는 온라인이 좋으냐, 책으로 하는 게 좋으냐. 책으로 하면 단어장을 따로 외우는 게 좋냐, 아니면은 독해에 나와 있는 단어만 하는 게 좋냐. 자, 이런 부분도 건드릴 것입니다. 독해 부분에 있어서는 자, 고등학교 영어에 가면 독해가 대부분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 능력 플러스 국어 능력이 매우 중요한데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독해를 접근해 나갈 것이냐, 학년별로 어떻게 준비해 나갈 것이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독해에서 그 본문을 통째로 초등학교 3, 4, 5, 6학년 경우에 외우는 게 좋으냐, 아니면 다독이 좋으냐, 아니면 다독이 좋으냐, 정독이 좋으냐라는 부분도 짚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자, 문법 많이 고민하시죠? 문법 3학년 때부터 시작할까? 2학년 때부터 시작할까? 자, 대치동에서는 3학년이 중등 문법 한다는데, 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저희들은 일반적인 전국 평균치를 가지고 저희 경험치에 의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초등학교 몇 학년 때까지 문법을 마무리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중학교 전까지 어디까지 문법을 마무리해야 하며, 중학교 3학년까지 어디까지 문법을 끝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쓰기입니다. 고등학교 들어가서 서술형, 주관식 대비는 쓰기가 결정을 짓습니다. 특별히 내신 영어, 즉 모의고사를 중심으로 한 정시 영어는 그래도 쉽다고 볼 수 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고등학교 내신 1등급이 영어가 그렇게 힘들다라는 것이죠. 왜요? 4%밖에 안 되니까요. 100명 중에서 4명 안에 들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영어의 서술형 대비, 즉 writing 부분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라는 부분도 관점, 즉 학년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뭘까요, 여러분? 그렇죠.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되겠죠. 네. 다른 분들은 말할 때 또 뭐 메타인지학습법에 대해서도 접근하면 되는데 그런 부분까지는 이 시간에는 다 말씀드릴 수 없고 학년별로 단어, 문법, 독해, 그 다음에 writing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영어를 처음 한 학생인 경우와 그 다음에 2년, 3년 했을 경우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여러분에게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간은 오리엔테이션이었다면은 다음 시간부터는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중1, 중2, 중3까지에 이르러서 각 학년별로 어디까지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우리 자녀가 각 영역별로 단어, 문법, 독해, 쓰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입시 영어니까 뭐 speaking 이런 부분은 조금 배제시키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내가 어디까지 준비되었는지에 대해서 지금 부모님들이 분별하기 힘들어해요. 왜냐하면은 학교에서 시험이 없기 때문에 도대체 영어를 어디까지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어머니들이 고민하시고 답답해 하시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속 시원하게 아, 우리 자녀가 이만큼 하니까 이 정도는 되겠다 하면서 실제 적용 사례까지 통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마무리하고요. 그럼 다음 이어지는 자, 3학년, 4학년, 중학교 3학년까지 총 이제 3, 4, 5, 6, 자, 총 7년 로드맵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어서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